전국 아파트값이 16주째 연속 하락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서울은 하락폭이 축소되었고요. 수도권과 경기 지역은 지난주에 비해 하락폭이 확대되었습니다. 계속되는 거래 한파 속에 서울 집값도 15주째 내리막길을 걷고 있는데요. 여러분, 현재 부동산 시장은 악화 일로를 걷고 있습니다. 집값이 내리는 것은 물론 내놨던 매물도 팔리지 않고 있습니다. 급급매물 아니면 찾는 사람이 없고 거래가 성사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아마도 당분간 시장이 더 나빠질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입니다. 그렇지만 무주택자 입장에서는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위기는 기회다라는 말처럼 하락장은 또 다른 누구에게 내 집 마련의 기회 찬스가 오는 것입니다. 지역별로 차이가 있겠지만 이르면 올해 하반기, 늦어도 내년 상반기에는 저평가된 곳들이 집을 매수하는데 좋은 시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자기가 무주택자들이 자기가 이사갈 그 지역에 주기적으로 그 집값의 매물과 가격을 리서치를 해야만이 여러분들이 저렴하게 내 집 마련을 구입할 수 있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이제는 발품도 발품이지만 손품을 부지런히 팔아야 됩니다. 그 지역의 매물도 조사하고 시세도 파악하고 여러분들이 스스로 판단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전국 주택가격 살펴보겠습니다. 한국부동산원이 2024년 3월 2주입니다. 3월 11일 기준이 되겠는데요. 매매가격은 0.05% 하락하고 전세가격은 0.03% 상승을 기록했습니다. 전국적으로 마이너스 0.05% 하락했는데요. 지난주도 똑같습니다. 0.05입니다. 하락폭을 유지했고요. 수도권은 지난주 0.04에서 0.05로 하락폭이 확대되었습니다. 그러나 서울은 지난주 마이너스 0.0인데 이번 주는 마이너스 0.01로 하락폭이 축소되었습니다. 지방은 지난주 0.06 같습니다. 하락폭을 유지했고요. 5대 광역시도 역시 마이너스 0.09 하락폭을 유지했는데 세종시가 이번 주 많이 떨어졌어요. 지난주 마이너스 0.14인데 이번 주는 마이너스 0.29로 하락폭이 상당히 컸네요. 8개도 지난주 마이너스 0.03, 이번 주도 역시 마이너스 0.03으로 하락폭을 유지했습니다.
시도별로 살펴보니까요. 대구 마이너스 0.17 하락했습니다. 충남 마이너스 0.10, 부산 마이너스 0.08, 경기 마이너스 0.07, 광주 마이너스 0.05, 제주 마이너스 0.04, 경남 마이너스 0.04 등은 하락했고요. 경북은 0.00 보합이 되었고 강원도만 올랐습니다. 0.03% 상승을 했습니다. 서울은 지난주 마이너스 0.0, 이번 주는 마이너스 0.01, 매도 매수인 간의 희망가격 차이로 거래 관망세가 지속되는 가운데 정주 여건에 따라 지역, 단지별 상승과 하락이 혼조세를 보이고 있고요. 일부 급매물 위주로 거래 영향으로 하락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강북 지역입니다. 14개 군데요. 마이너스 0.02 하락했습니다. 그런데 광진구는 올랐습니다. 0.02 올랐는데 구의동과 자양동에 있는 주요 단지 위주로 올랐습니다. 마포구 0.01 올랐네요. 창전동과 신공덕동 위주로 상승으로 전환되었습니다. 강북구 마이너스 0.06 하락했습니다. 수유동, 우이동 위주로. 노원구 마이너스 0.04 하락했습니다. 상계동, 공릉동 구축 위주로 계속 하락하고 있습니다. 강남 11개구입니다. 마이너스 0.01 하락했습니다. 송파구 0.03 올랐습니다. 잠실동, 방이동, 대단지 위주로 올랐어요. 자, 그리고 지금 송파구 잠실동은 상승세가 지금 유지되고 있는데요. 동작구 0.03% 올랐습니다. 흑석동, 본동, 준신축 위주로 상승으로 전환되었고요. 구로구 0.07 하락했습니다. 구로동, 오리동 위주로 하락하고요. 관악구 마이너스 0.0 하락했습니다. 봉천동, 신림동, 중대형 규모 위주로 하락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인천입니다. 지난주 마이너스 0.03, 이번 주 마이너스 0.01 하락했습니다. 중구는 0.16% 올랐습니다. 혼조세를 보이는 가운데 운서동과 중산동 위주로 상승했으나 미추홀구는 떨어졌습니다. 마이너스 0.08, 입주 물량 영향 있는 도화동과 용현동 위주로 하락하고요. 계양구 마이너스 0.05는 효성동과 작전동 위주로 하락했습니다. 서구 마이너스 0.02는 급매물 위주 거래가 발생하면서 청라동과 가정동 등에서 하락이 되었습니다. 경기지역 지난주 마이너스 0.06, 이번 주 마이너스 0.07로 하락폭이 확대되었는데요. 여주시는 오히려 올랐습니다. 0.09 올랐습니다. 지역 내 교통호재가 있는 가운데 정주 여건이 양호한 홍문동과 현암동 위주로 올랐습니다. 성남 수정구 0.06 올랐습니다. 고등동과 수진동 위주로 올랐습니다. 용인 처인구 0.04 올랐습니다. 개발 기대감을 보이며 상승했고요. 안양 만안구는 마이너스 0.17 하락했습니다. 안양동, 석수동 위주로 하락하고요. 광명시 마이너스 0.16 하락했습니다. 광명동, 하얀동 위주로.
안양 동안구 마이너스 0.15% 하락했는데 평촌동과 비산동 위주로 하락하고요. 의정부시 마이너스 0.14 하락했습니다. 민락지구 및 의정부동, 용현동 위주로 하락이 되었습니다. 대구 지난주 0.15인데요. 이번 주는 마이너스 0.17 하락폭이 확대되었습니다. 달성군 마이너스 0.24는 화원읍과 논공읍 중소형 규모 위주로 하락했습니다. 달서구 마이너스 0.24는 도원동과 이곡동 위주로 하락하고요. 수성구 마이너스 0.23은 매호동과 신모동 구축 위주로 하락이 되었습니다. 지금 대구는 미분양도 많이 쏟아지고 나옵니다. 부산입니다. 마이너스 0.11인데 이번 주는 마이너스 0.08, 연제구 마이너스 0.27 하락했습니다. 입주 물량 영향이 있는 거제동과 연산동 위주로 하락하고요. 해운대구 마이너스 0.17은 좌동과 반여동 구축 위주로 하락했습니다. 수영구 마이너스 0.15는 수영동과 남천동 중대형 규모 위주로 하락이 되었습니다. 세종 지난주 마이너스 0.14, 이번 주는 마이너스 0.29로 하락폭이 확대되었는데 신규 입주 물량 영향 및 매물이 적체되면서 나성동과 반곡동 위주로 하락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충남 지난주 마이너스 0.06인데 이번 주 마이너스 0.10으로 하락폭이 확대되었는데요. 천안 동남구 마이너스 0.20% 하락했습니다. 청당동, 봉명동 대단지 위주로, 천안 서북구 마이너스 0.14는 두정동과 백석동 위주로 하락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불확실한 금융 상황과 부동산 경기 위축 우려로 매수 관망세가 계속 깊어지고 있습니다. 고금리 장기화와 경기 침체로 주택가격 하락은 계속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급매물 위주의 간헐적 거래만 발생하는 등 급매물이 아니면 찾는 사람이 없어 매물 증가와 거래 절벽 현상은 계속 이어질 것으로 보이며 경매 물건은 계속 쏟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마음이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